네 카드를 받아, 잭. 너도 받고. 이런, 난 할게야. 예. 시작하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. 난 먹기야. 좋았어. 그럼 난 아무것도 안 해? 왜 나는 이렇게 운이 없지? 내가 작은 조각을 가져가면? 야, 너 뭐 하는 거야? 내 케이크 만지지 마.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. 가능한 잘 이걸 핥아야 해. 야, 수지, 너 뭐야? 한 조각 더 먹고 싶어. 예, 멈춰. 넌 케이크를 핥기만 해야 해. 신디, 규칙을 어기지 마. 드디어 시작한다. 야, 오스틴, 한 조각 나눠줘. 제발. 안 돼. 케이크는 내 거야. 그런 말 하지 마. 욕심쟁이. 신디, 너 뭐야? 무슨 짓을 한 거야? 하하, 오스틴이 전혀 즐겁지 않은 것 같다. 하이파이브. 됐어. 내 복수는 달콤할 거야. 받아라. 아, 아파. 무슨 일이야? 으아. 하하, 케이크를 먹어보니까 어때? 맛있냐? 그래, 너도 혼나봐라.